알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자, 결혼식을 하고 나서 폐백을 어떻게 할 것이냐? 폐백을 해도 되느냐? 하지 말아야 하느냐? 교회에서 결혼식을 하는 경우에는 폐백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뭐 다른 이유가 없어요. 폐백 자체에 미신적인 행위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술을 마신다든지 아니면 대추를 던져서 다산을 기원한다든지 덕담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은 좋은데 여러 가지 미신적인 행위와 교회와 맞지 아니하는 행위, 우리의 신앙에 배치되는 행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폐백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아니, 솔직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결혼식장에서 만약에 결혼을 한다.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자, 결혼식장에서 결혼을 하는 경우는 죄를 지었거나 양가 부모님 중 교회에서 결혼을 하는 것을 반대하시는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 불신자들 가문에서는 폐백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 불신자들의 가정에서 하는 곳에 가서 폐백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지만 가급적이면 덕담으로 그리고 뭐 용돈을 주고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이 좋겠다. 술을 마시고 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교회에서는 당연하겠죠. 교회 안에서는 절대 그런 행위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폐백이 인사를 하는 것, 부모님이나 그 시댁 어른, 혹시 처가 어른 이런 데 가서 인사를 하는 것은 참 좋은 의미이죠. 하지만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미신적인 행위 때문에 우리는 폐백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교회는 결혼식 매뉴얼에 보면 교회에서는 폐백을 하지 않는다라고 명시하는 교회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혼식을 마치고 나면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어른들에게 인사를 하는 것은 아주 좋은 것이지만 폐백을 하는 것은 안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처음에 결혼식 계약을 하거나 결혼식을 세팅하고 결혼식을 의논하고 계획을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러니까 폐백을 해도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걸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라. 안 하는 것이 맞다. 차라리 마치고 와서 그냥 한복 입은 그대로 인사를 하는 것이 맞다. 어른들에게 인사를 하고 덕담을 덮고 그래 신혼여행 잘 갔다 와라 하고 뭐 용돈 주시면 용돈 받고 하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는 옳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폐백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고 결혼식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먼저 살려고 노력하시는 우리 Alef TV 구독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알렐루야!